안녕하십니까. 저는 인천 중구 강화구 농진군 출신 배준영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인천국제공항을 포함한 영종을 무료로 오갈 수 있는 도로 제삼 연육교의 무료화를 위한 헌법소원을 청구하겠다는 입장을 밝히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현재 인천국제공항을 포함한 영종을 오가는 도로는 유료도로, 즉 인천공항고속도로, 인천대교밖에 없습니다. 올해 말 완공 및 개통 예정인 제삼 연육교 역시 유료화될 전망입니다. 제삼 연육교는 영종과 청라 입주민들의 분양대금 및 인천시와 도시공사 등이 부담한 사실상 재정도로여서 무료화되어야 하지만 현재 정부와 인천시의 비용 분담 문제로 유료화 논의가 계속되고 있는 중입니다. 인천국제공항을 포함한 영종으로 통하는 현재 모든 다리가 유료인 것도 문제이지만 제삼 연육교는 재정도로의 성격이 강하기 때문에 민자도로와 달리 취급되어야 합니다. 또한 유료도로를 설치하려면 반드시 무료도로가 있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는 제정 당시의 유료도로법의 취지에도 어긋납니다. 현재 개정된 법과 현실은 도서민들의 행복 추구권과 거주 이전의 자유도 심대하게 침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저는 영종에 거주하는 열 명의 주민 및 단체 등과 함께 다음 주 중 서류가 완성되는 대로 헌법재판소에 영종 제삼 연육교 통행료 무료라는 취지의 헌법소원을 제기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잘못된 현실을 바로 잡겠습니다. 이미 이천사 년도에 인천국제공항 고속도로를 대상으로 유사한 헌법소원이 주민들에 의해 제기되었습니다. 그러나 어이없게도 바닷길로 영종에 갈 수 있다는 선택지가 있다는 이유로 기각되었습니다. 제삼 연육교의 개통을 앞둔 지금이 과거의 잘못된 판결을 바로잡고 무료화를 할 수 있는 절호의 시점입니다. 저는 지난 칠월 이십구일 인사청문회를 통해 당시 김윤덕 국토교통부 장관 후보자에게 민간사업자와 맺은 경쟁방지조약에 대한 조정 및 무료화를 통해 제삼 연육교 전면 무료화를 요청했습니다. 이에 대해 김 후보자는 통행료 책정에 대해서는 인천시가 주관한다며 국토부의 역할이 있다면 살펴봐서 논의하겠다고만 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국토교통부가 인천시와의 협약서를 근거로 모두 인천시가 책임져야 된다는 원론적인 입장만을 밝혔음인 점을 감안하여 헌법소원이라는 법적인 수단을 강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저는 어제 유정복 인천광역시장에게도 제삼 연육교 무료화 건의서를 전달하며 함께 최선을 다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저는 지난 정, <clears throat> 저는 지난 정부와의 협력 및 국회 입법 등을 통해 인천국제공사, 인천공항공사와 다시 하겠습니다. 저는 지난 정부와의 협력 및 국회 입법 등을 통해 인천국제공항공사와 한국도로공사가 투자하는 방식으로 통행료를 대폭 낮춘 바 있습니다. 이천삼 년 시월 인천공항 고속도로 통행료를 육천육백 원에서 삼천이백 원으로 낮추었고 이천이십오 년 말에는 인천대교 통행료가 오천오백 원에서 이천 원으로 인하됩니다. 현재 영종 주민들과 옹진군 북도면 주민들은 인천공항 고속도로와 인천대교를 일 회 왕복에 한해 무료로 이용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인천공항 조성 당시 아이엠에프 상황에서 불가피하게 민간 자본으로만 도로가 건설되어 꼭 통행료를 내야만 영종도 통행이 가능했으나 정부는 이 위법하고 위헌적인 상황을 근본적으로 바꿀 노력을 해오지 않았던 것입니다. 정부는 인천국제공항을 이용하는 모든 국민들과 특히 거주민들에게 극심한 불평등과 경제적 부담을 지우고 수수방관만 하고 있습니다. 이를 바로잡을 책임은 대한민국 정부에 있음을 명확히 합니다. 인천국제공항을 오가는 모든 대한민국 국민의 부담을 덜고 거주하는 주민들의 권리를 평등하게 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